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단계를 단축시키고 절차를 간소화시키더라도 실제 이 재건축이나 재개발 사업의 조합 업무를 해보신 분들은 가장 불필요한 시간 허비가 어디서 생기냐면 인허가 관청하고의 협의예요. 특히 여러분들도 지금 접하시고 계실 거예요. 정비계획을 수립하려고 해도 구청 의견 틀리고 시청 의견 틀려요. 또 같은 구청 내에서라도 공원과 관련된 부분은 공원을 이쪽에 두세요. 또 도로와 관련된 부서에서는 도로를 그쪽에 두세요. 부서별로도 싸워요. 그래서 그 의견을 조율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율이 안 되면 중재를 해주겠다. 어느 게 합당한 건지 중재를 해주겠다라는 제도도 도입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공공관리 강화라고 돼 있어서 공공관리를 강화하고 분쟁을 신속하게 조정하겠다, 검증체계를 강화시키겠다 등에 대한 제도도 추가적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따가 후단에서도 살펴보겠지만 재건축 사업, 재개발 사업 하면 시작한 다음부터 입주할 때까지 몇 년 정도 걸린다고 보세요? 10년 이내 생각하시는 분 있으세요? 보통 12년, 15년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따 살펴보겠지만 지금까지 사례로는 15년 정도 걸렸어요. 근데 이 사업 기간 중에 제가 처음 여기서 강의할 때 재건축 정비 사업의 절차를 제가 설명드렸는데 대부분 한 단계 넘어갈 때마다 거의 1년씩, 교과서대로 가도 1년씩 사업 기간이 소요되는데 더 많은 사업 기간을 잡아먹는 게 뭐냐 하면 조합장 자르겠다, 시공사 바꾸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임대주택 줄이겠다, 기부채납 줄이겠다. 초기부터 이게 나와요. 근데 가장 빠른 거는 규제에 편승하는 거예요. 규제가 있으면 그 규제에 편승해서 가셔야 되는데 규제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누가 하든 간에 사업은 정해져 있는 방식대로 갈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홍길동이가 조합장 하는 거는 못 보겠어, 바꿔야 되겠어 라고 바꾸기 시작합니다. 근데 지금까지 현행 제도는 조합장 바꾸기가 쉬워요. 조합원들의 10분의 1 발의만 있으면 조합장을 해임할 수 있는 총회 소집이 가능합니다. 물론 그 총회에서 참석자의 과반수의 동의가 있어야만 해임을 할 수 있지만 한번 소집했다가 해임하는 거에 찬성하는 사람이 적어. 그럼 그 총회를 또 연기해. 그래놓고 그동안 또 동의서를 받아요. 서면결의서 받고 그 다음에 또 총회를 합니다. 했다가 사람들이 안 올 것 같아. 또 연기해.
그래서 그 동의율이 어느 정도 충족되면 그때 가서 총회해가지고 조합장을 자르죠. 자르는데 보통 1년, 2년 걸리고 새로 뽑는데 1년, 2년 걸려요. 그래서 앞으로는 임원을 자르려면 자체적으로 니들 맘대로 동의서 받아갖고 동의서 됐다. 그거 공개도 안 합니다. 됐는지 안 됐는지. 본인들끼리 그냥 내부적으로 해임 총회를 준비하게 되는데 지자체에다가 신고해서 확인 받고서 해임해라 라는 제도로 이제 시행이 될 예정이에요. 그러면 조합장이 잘리고 나면 일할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또 많은 조합에서 가장 크게 그 오류를 범하는 게 뭐냐면 조합장이 싫어. 그러면 조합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남겨놔야 되는데 조합장이나 이사나 다 똑같은 그놈이 그놈이야. 다 자르자 라고 하고 임원을 다 잘라버립니다. 그러면 대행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럼 무주공산으로 넘어가 버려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자체에서 그럴 경우에는 조합 전문관리인을 선임해 줄 테니까 새로운 임원을 개선하는 데에 이 사람 위주로 업무를 진행하셔라 라고 제도를 개선하고 있습니다. 실제 임원을 전부 해임을 하게 되면 조합 정관에는 그 조합장을 대신할 직무대행자를 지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직무대행자가 임원 중에서 연장자 순으로 합니다. 근데 임원을 다 잘라버리면 직무대행할 사람이 없어요. 그럼 내가 저 사람 자르고 내가 조합장 하고 싶어도 나를 뽑아줄 총회를 누가 소집할 거냐? 총회 소집 못합니다. 조합원들이 발의해서 제발 조합장 뽑아주세요라고 발의를 할 때까지 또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제도가 오류가 있어서 지금까지 많은 현장에서 조합 임원 개선과 관련된 다툼이 워낙 불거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공공관리를 강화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임을 하고자 해도 그 해임을 하는 사유가 정당한지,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나랑 생각이 틀려서 저 조합장 자르겠어, 이런 거는 가급적 지양하겠다라고 해서 해임에 대한 사유가 명백할 때 신고를 수리하도록 하는 제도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 규모 이상이 되면 분쟁 전문가를 파견을 해서 조정을 하겠다라는 건데 사실상 지금도 시행을 하고 있는 제도긴 해요. 분쟁 갈등조정위원, 분쟁조정 코디네이터라는 제도는 지금도 하고 있지만 이게 구속력이 없습니다. 갈등 조정을 해서 당신 말이 옳고 당신 말이 틀려요라고 얘기해도 그건 내부 세력 간의 다툼이지 그게 조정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강화하겠다라고 해서 조합 내부에 갈등이 생길 경우에는 신속하게 조정하겠다라는 거고, 그 내용 등의 이제 검증 체계는 요즘 뭐 공사비 문제가 하도 불거지다 보니까 공사비나 공사비 조정을 위한 갈등 과정을 전담할 수 있는 부서를 신설하겠다라는 내용도 근본 제도 개선 내용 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제 금융지원 강화인데 사업 초기에 자금을 지원하겠다, 공적 보증을 강화하겠다, 주택연금을 활용하겠다, 취득세 등을 감면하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그 사업 초기 자금에 대한 리스크도 어느 정도 해소할 생각을 갖고 있는데, 초기 자금 지원 부분을 보시면 구역당 50억 원 이내에서 빌려주겠습니다라고는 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시에서는 각 그 추진위원회 또는 조합에 그 예산을 투입해서 자금을 빌려주고는 있습니다. 공공융자는 시행하고 있는데 워낙 현장들이 많다 보니까 뭐 많게는 과거에는 한 10억 원 정도씩 대여가 가능했지만 지금은 통상적으로 3억 내지 5억 정도만 대여를 해주고 있는데 그걸 구역당 50억 원까지 확대해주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이 구역당 50억 원 내외까지 초기 자금을 지원해주겠다라고 하니까 요즘 어떤 또 이슈가 불거지냐면 신탁 방식 갈래, 조합 방식 갈래 가지고 또다시 불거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보시기에는 신탁 방식을 먼저 택하시는 조합들을 그 집행부를 보면 우리 뭐 초기 자금이 부족하니까 조합 소유자들한테 돈 걷기는 좀 뭐하고 하니 신탁사들한테 초기 자금을 받아서 사업을 시행하자라는 취지로 하고 있는데, 물론 승인받은 추진위원회 또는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신탁사한테 도움을 받긴 하지만 승인받은 추진위원회 또는 조합이 구성되고 나서는 사실상 신탁사한테 자금 조달을 요구할 이유가 사라진 거예요. 주택 공급 자체 물량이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시 완화 정책으로 기조가 변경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끼시는 주된 그 규제 내용들이 살펴보면 분양가 상한제 있죠. 물론 여기 양천구 관내는 투기과열지구가 아니고 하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에 직접적인 영향은 없습니다만 또 어느 시점에 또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될지 모르겠죠. 현재 남아있는 주된 정책에 보면 분양가 상한제가 남아있는데, 내가 아파트를 지어서 팔고 싶은 가격으로 맘대로 못 팔게 하는 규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강남 3구나 용산구 같은 경우는 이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상당한 재건축 재개발 사업의 리스크를 떠안고 가고 있습니다. 뭐 공사비가 요즘 평당 1,000만 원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분양 가격을 뭐 7천만 원 이하다, 6천만 원 이하다 이렇게 제한을 하다 보니까 뭐 로또 당첨 얘기도 나오고 하는 게 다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그렇죠. 다음에 또 살펴볼 수 있는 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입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 양천구 내에서 사업을 하시더라도 똑같이 적용이 될 텐데, 물론 재건축에서만 적용되고 있죠. 작년에 일부 완화가 되긴 했지만 다들 요구하는 건 폐지를 해달라라는 얘기입니다.
재건축을 함으로 인해서 예측되는 내 사업, 그 개인적인 재산가치 증식에 대해서 과세 형식으로 부담금을 별도로 책정을 해서 환수하는 제도인데, 그나마 제도가 바뀌어서 과거에는 뭐 5천만 원 이하, 3천만 원, 아니 3천만 원 이상 뭐 이렇게 이익이 남는다라고 추정이 되면 과세를 했었죠. 근데 현재는 8천만 원을 초과하는 개발 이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될 때만 부과를 하게 되는데, 단위 구간별 과세 기준도 바뀌었고 또 오랫동안 보유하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는 10%부터 70%까지 완화해서 부과를 면제해주는 제도까지는 생겼지만, 궁극적으로는 많은 단체에서 재건축 초과 이익은 중복된 과세이고 또 미실현 이익에 대한 과세이니까 이건 없어져야 마땅하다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정비계획이라는 걸 수립할 때 토지 등 소유자 개별 분담금을 산출해서 고시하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정비계획이라는 의미는 개발할 수 있는 땅을 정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의 땅을 어디까지를 개발할 거고 그 땅에다가 얼마의 체적을 가지고 개발할 것인지 땅의 성격을 계획하는 단계인데, 사실상 땅이 결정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추정분담금을 공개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개별, 토지 등 소유자별 개략적인 추정분담금이라고 되어 있어요. 현실적으로 너무 과도한 그 요구사항이고 실현 가능성이 없고 또 변동 가능성만 더 크기 때문에 현재 그 1년 이상 제도를 시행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사업이 진도가 나가면 나갈수록 초기에 추정분담금하고 현저한 차이가 나다 보니까 집행부랑 자꾸 다툼만 생겨요. 너네 처음에 나한테 동의서 받아갈 때는 나 분담금 1억만 내면 된다더니 왜 조합 설립할 때는 1억 5천 내라고 하느냐. 이런 식으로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거를 없앨 수는 없고 개별적으로 산정하지 말고 개략적으로, 그러니까 몇 평형, 30평 사시는 분은 통상 평균적으로 얼마 분담금이 나갈 겁니다 라는 식으로 개략적인 분담금만 유형별로 산정해라 라고 이제 제도를 개선할 예정이고, 해당 내용은 이미 9월 2일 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안으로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목동 같은 경우나 양천 관내에서 가장 희소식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조합 설립 동의 요건을 완화하겠다예요. 인가가 신청되기 전이라도 먼저 검증을 먼저 받으세요 라고 검증 시점을 좀 단축시켜주는 법안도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이주 완료 전에 철거 심의를 진행하는 부분도 현재 개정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관리처분이 끝나면 이주를 하시게 되는데 이주 끝나면 바로 집을 부시고 빨리 착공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들을 하세요. 근데 이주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1년 가까이 착공을 하지 못하는 현장이 대다수입니다. 왜 그럴까요? 철거가 다 끝났어도 착공하려면 굴토심의라든가 지하안전평가라든가 여러 관련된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과거 2, 3년 전에 광주에서 철거 현장 무너진 거 매스컴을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는 철거할 때 철거를 허가로 바꿨습니다. 허가받고 철거해. 허가받을 때 어떻게 철거할 건지 기존 주택에 대한 구조안전 검토해오고 철거 계획서를 제출해서 허가를 받아야만 부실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철거 기간, 허가 기간이 작년 말부터 올 상반기만 해도 통상 한 6개월 정도씩 걸린 현장도 있어요.